삼월 육일 거 대전 세종 아파트 경매 권리 분석 네, 부탁드립니다.
삼월 육일에 물건이 아파트만 열여섯 건을 진행하네요. 굉장히 많이 진행하는데 그 중에서 백 퍼센트짜리가 하나, 둘, 세 건, 그 다음에 네 건, 다섯 건 있으니까 나머지는 다 칠십 퍼센트 이내이니까 백 퍼센트짜리는 다음으로 넘기고 칠십 퍼센트 돼 있는 것들, 칠십 퍼센트까지 떨어진 것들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자, 도시형 생활주택 두 개가 나와 있는데 안 봐요, 이런 건.
네.
자, 상대동 목련아파트 사건 번호 이십이 타경 사오삼삼. 어, 전용면적 국민, 국민주택 규모인 팔십사 점 구팔에 진행이 되고 있고요. 일 차에 사억 이천삼백의 경매가 나와서, 어, 현재 이 차인 이억 구천육백십만 원, 삼억까지 좀 떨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권리상에는, 어, 이충원이라는 본인 세대주? 어, 이충원이라는 사람이 전입신고가 되어 있는데 이 사람은 소유자 변강태, 그러니까 이충원의 배우자 변윤경 씨가 변강태라는 오빠의 집에 머물고 있는 것이고 변강태 씨가 소유자라고 하네요. 자, 현황조사서가 좀 중요하겠어요. 현황조사서에 이 내용이 나오네요. 점유자 변윤경의 진술에 의하면 채무자 겸 소유자 변강태는 쭉 나오네요.
네.
곧 임대차 간격이 없다고 했으니 대항력은 극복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권리상의 문제가 없는 물건이고 시세만 보고 입찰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시세가 백삼 동 칠백이 호 팔십사 점 구팔. 도안하고 같이 가는 거라서 가격들이 좀 짱짱하더라고. 이십삼 년 일 분기에 칠 층이 이억 구천에 거래가 됐네요. 이건 칠 층이고요. 해당 물건, 해당 물건은 칠 층이고 이십이 년 사 분기에 십이 층이 삼억 천오백까지 거래가 됐고 전성기에는 사억을 넘어섰던 금액입니다. 삼억은 넘는 것으로 보여요.
네.
삼억은 넘는 것으로 보이는데 현재 이억 구천이죠. 음, 그러면 얼마나 복구했는지를 확인하시고 입찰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결정하시면. 다음 차수로 넘어올 확률이 상당히 클 것 같은데.
네.
자, 그 다음에 어, 라온 도시형생활주택 이런 거 안 봅니다. 자, 한솔동의 첫마을 아파트. 자, 얘는, 얘는, 음, 이십오 층이고요.
여기 삼십 층에 이십오 층이라고 나오는 걸로 봐서 여기 이십오 층인데 복층으로 돼 있지? 이십오 층, 이십육 층 이렇게 써 있단 말이야. 이 얘기는 꼭대기층이라는 얘기고, 아파트가 이렇게 위아래로 갈라서 있는 동이 갈라서 있는 그런 물건인데, 민인홍이라는 사람이 십이 년 이월 십삼일에 전입신고가 돼 있어요. 말소 기준보다 전입이 빠른 대항력 있는 임차인입니다. 요 임차인이 돼 있는데 세대 열람을 보면 세대 열람에는 이십이 년 십이월에 없죠?
네.
이십, 이십이 년으로 나와 있어요. 즉 세대 열람상에는 대항력이 없어요. 하지만 현황조사서에 이게 보시면 민인홍 세대가 전입되었다고 현황조사서에서 얘기하고 있거든요.
네.
요 얘기는 뭐냐면, 요 얘기는 뭐냐면 민인홍 씨가 이천십이 년 이월 십삼일에 전입해서 살고 있다가 그 다음에 그 과정 안에서 살고 있는 동안 식구가 들어왔어. 근데 민인홍 씨는 딴 데로 전출했다가 식구가 점유하고 있을 때 다시 이십이 년 팔월 십칠일에 들어왔어. 식구가 점유하고 있는 거지. 이렇게 되면 이십, 어디야, 이천십이 년 이월 십삼일 최초에 전입하셨던 요게 적용이 되거든요.
네. 음.
만약에 그런 거라면 대항력이 있는 겁니다. 이건 만약에 그런 거면 대항력이 있는 거니까 이 부분 조심하시고, 근데 제가 보기에는 대출 금액을 봤더니 거래가액이 이런데 대출 금액을 이렇게 받았다는 게 정상 대출이거든.
네.
만약에 민인홍 씨가, 민인홍 씨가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었으면 은행에서 대출을 안 해줬겠죠. 그렇게 보이는데, 그렇게 보이는데 확인은 반드시 하고 하셔야 됩니다.
네.
확인은 반드시 하시고 입찰을 하셔야 될 것이다. 네, 민씨들이고, 그래서 확률적으로는 그렇게 높아 보이진 않는데 확인 없이 입찰하시면 큰일 나요. 나, 큰일 나는 게 아니라 큰일 날 수가 있어요.
네.
자, 얘는 삼 차로 칠억 삼천까지 떨어져 있고, 시세를 보면 얘가 몇이냐, 백사십이지. 백사십구 점 구이. 찍어보면 거래가 이천십칠 년 이 분기에 십억에 거래가 됐었고, 비슷한 걸로 백사십구 점 오이를 보면 이십 년에 십삼억 삼천에 거래가 됐었어요. 지금 시세가 얼마라고 이거는 표본이 적기 때문에 측정은 할 수가 없습니다. 다만 십억은 반드시 넘어갈 거라고 봐요. 그래서 요번에 많은 사람이 덤비지 않을까 이렇게 예측이 되는데, 저 부분 아까 민인홍 씨라 그랬어요.
네.
이분에 대해서 정확하게 확인하고 입찰해야지, 그거 확인 없이 입찰했다가는 큰일 납니다.
네.
큰일 날 수도 있습니다. 문제가 없다고 판단이 되면 좋은 물건이네요. 기대가 되네요.
자, 소담동의 새샘마을 아파트. 자, 얘는 두 번의 변경을 거쳐서 이번에 삼 차로, 이렇게 삼 차까지 진행이 되네요. 삼 차로. 사건 번호 이십이 타경 일공이공공공. 감정가 구억 이천이백이고요. 현재 사억 오천백칠십팔만 원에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팔십사 점 구사이. 대항력 있는 임차인으로 윤재환 씨가 등재가 돼 있어요. 대항력이 있죠. <coughs> 자, 삼억 천 보증금 배당을 요구했으니까 삼억 천 이상만 쓰면 문제가 없겠죠.
네.
삼억 천 이상만 쓰면 문제가 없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삼억 천 당연히 나오겠죠. 그래서 문제가 권리상의 하자는 없는 물건이고, 시세를 보면 십삼 층이네요. 층도 좋아요. 아유, 팔십사가 뭐 이렇게 많냐? 팔십사 점 구사이. 이십일 년까지만 거래됐고, 이십일 년 일 분기에 오억 칠천오백, 이십 년 사 분기에 육억 천백 나와 있는데, 비슷한 걸 또 볼게요. 팔십사 점 팔육사오. 얘는 이십이 년 사 분기에 십팔 층이 오억 육천칠백, 이십일 년 이 분기에 절정일 때 구억 천까지 찍었네요. 자, 팔십사 점 칠삼은 전성기 때 칠억 이천오백이고, 이십삼 년 일 분기에 두 개가 거래가 됐는데 오억 팔천에 거래가 됐습니다. 팔십사 점 육육일, 얘는 이십일 년까지만 거래가 있고, 그럼 팔십사 점 구사이면 얘는, 어, 오억 후반에서 육억, 육억 초반 이 정도 보면 될 것 같은데, 오억 후반대로 본다면, 후반대로 본다면 이번 차수에 또 전쟁 나겠네요. 몇 명?
네. 아, 근데, 아, 이거 애매하네. 일단 아마 육억 정도 될 거예요. 거기가 육억 정도 되는 것 같은데.
그지? 오억 후반에서 육억 정도 되면 나도 보여.
예. 예. 최근에 막 육억짜리도 많이 나갔었거든요. 거기서.
지금 사억 오천백이야.
사억 오천백이요?
몇 명?
아, 뭐 이번에 한번 up 한번 걸어야죠. 뭐 사십, 사십 up.
사십여? 너는 사십 다운.
네.
좋아, 됐고. 요번에 전쟁 날 것 같습니다.
이거 뭐 그 권리상 문제 하나도 없잖아요.
문제 없죠?
네, 하, 하나도 없어요.
예.
네, 많이 들어보셔도 돼요. 네.
음, 하나도 없어요. 여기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배당을 요구했기 때문에 뭐 낙찰 받게 되면 제일 먼저 돈을 받아가요.
네. 네. 그리고 새샘마을 몇 단지죠?
새샘마을 팔 단지,
팔 단.
소담동 팔 단지. 니네 동네?
아, 거기가 그 현대 힐스테이트 말하는 것 같은데. 아, 거기가 참 사십 명 up 언저리는 될 것 같긴 한데 참 애매하네.
난 다운이다.
다운이요?
음.
네, 알겠습니다. 네.
자, 넘어가고요. 보람동의 호려울마을 아파트. 얘도 사십구 퍼센트예요.
사십 명 up이요.
이거?
네, up, up 하고 시작할게요. 안 보고.
음, 그래?
네.
권리상에 하자했으면 된, 안 들어올 텐데. 얘도 일억 팔천이 임차인이 들어있는데 근저도 이십 년 팔월. 뭐 이것도 먼저 돈을 받아 받아가니까 문제가 없네요. 권리상엔. 권리상에 하자는 전혀 없는 물건이고요. 이십오 층 중에 십삼 층이고 오십구 점 구팔팔. 봅시다. 실거래가. 호려울마을 일 단지.
일 단지.
자, 이십삼 년에 거래가 세 번이나 있네요. 이건 시세가 측정이 됐네요.
네.
사 층은 사억 이천오백, 십 층은 사억 오천, 십사 층은 사억 칠천팔백, 십사 층은 이월에 계약, 십 층은 사, 십 층은 일월에 계약.
네.
제가 보기에는 사억 중반대 이상은 되는 것 같습니다. 이 물건은.
네.
그래서 중반대 된다면 이번 차수에 전쟁 나겠네요. 이것도. 그죠? 몇 명?
사십억.
Up, 다운입니다.
네.
한번 볼게요. 자, 노은동의 열매마을 아파트는 신건이니까 넘어가도록 하겠고요. 탄방동의 한우리 아파트도 변경됐으니까 넘어가겠습니다. 중리동의 영진 상록 아파트 신건이에요. 넘어가고요. 선화동의 빌리프라는 게 있어요. 한 동짜리 아파트. 아, 아파트인데 도시형생활주택입니다. 넘어갑니다.
네.
비례동의 청량 아파트. 자, 얘는 볼게요. 비례동의 청량 아파트. 오래된 노후화된 아파트죠. 전용 면적이 팔십 점 오고, 어, 일억 천팔백이 시작해서 현재 팔천이백육십까지 떨어져 있네요. 자, 근저당이나 가압류 말소기전 등기가 이십 년 팔월인데 임차인은 주택도시공사 신범수라는 사람이 어, 대항력 있는 선순위 세입자예요. 얘는 구천만 원의 임차인이 있기 때문에 배당요구를 했어요. 그 얘기는 뭐냐면 구천만 원 밑에서 내가 팔천만 원에 낙찰 받으면 천만 원 인수해야 된다는 얘기야.
네.
천만 원 물어내야 되는 얘기니까 잘 계산해서 하셔야 되는데 이분이 청구하는 건 구천만 원이 아니라 구천칠백을 청구하셨네요. 경매는 구천칠백만 원의 채권을 청구하셨는데 중요한 거는 내가 인수해야 될 금액은 구천만 원까지다.
네.
구천만 원 경매비용까지 합쳐서 한 구천이삼백 정도에서 입찰을 하셔야 되는 물건입니다. 적어도 이백일 호고요.
네.
팔십 점 오 시세 볼게요. 검사, 검색 결과가 없대요. 아파트로 안 나오네요. 제가 이거는 죄송합니다. 실거래가를 확인시켜 드릴 수가 없네요. 이거 직접 눈으로 현장 방문으로 확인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구천이삼백 이상에서 입찰하셔야 되는 물건입니다. 이건 그 이상에서 입찰하는 게 의미가 없으면 안 해야 되는 거예요.
네.
자, 그 다음에 갈마동의 큰마을 아파트가 또 사십구 퍼센트네요. 오십구 점 구. 사건 번호 이십이 타경 일공육구사일. 삼억 오천오백에 나와서 두 번 유찰돼서 현재 일억 칠천삼백구십오만 원입니다. 몇 명? 이승 일 패 되겠다. 아니면 다 일억 칠천삼백구십오만 원.
일억, 일억 얼마요? 이십오 평이요?
음.
다운이요.
나도 다운. 왜? 난 다 다운해 걸 거야. 왠지 알아?
왜요?
사람들이 나뉘어. 같은 날이잖아.
음,
십이 년에 김인옥이라는 분이 대항력 있는 임차인으로 등재가 되어 있는데 김문호 소유자한테 물어봤더니 김문호의 모친이시라네요.
음,
소유자의 누나 김인옥, 음, 김인옥 임대차 관계없이 무상으로 거주하고 있다고 합니다. 확인이 됐으니까 어, 권리상의 하자는 없는 물건이죠. 사람들이 물건이 여기저기 찢어지겠다.
네,
육 일날 좋은 물건이 많네요. 큰마을 봤더니 이십삼 년 일월 일 분기에도 벌써 거래가 많아요. 좋은 층들은 삼억 천오백 정도 거래가 되네. 얘는 팔 층이니까 괜찮은 층이죠?
네,
그러니까 얘는 오, 지난 차수에 받아갔어야 될 것 같은데? 지난 차수에 흘린 물건이네요. 지난 차수에.
네.
이번엔 전쟁 나겠습니다. 자, 그리고 가장동의 삼성 래미안 아파트는 변경됐고요. 어, 저, 세종시 전의면의 민석그린 아파트는 신건이고, 그 다음에 나머지 도시형생활주택, 나머지는 그냥 안 보는 걸로 할게요. 다음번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요 정도 찍어봤는데 괜찮은 게 꽤, 꽤 많죠?
한 번만 찝어주세요. 괜찮은 거.
삼월 육일 날, 음, 상대동 목련 괜찮은데 이건 좀 가격이 세니까 한 번 더 봤으면 한 차수 더 봤을 수도 있을 것 같고, 한솔동 첫마을 좋은 물건이고요.
네. 목련. 네.
소담동 새샘마을 끝내주는 물건이고요. 보람동 호려울마을 완전 죽여주는 물건이고요.
네.
그 다음에 갈마동 큰마을도 아주 아주 좋은 물건들입니다. 이렇게 한 하루에 좋은 물건이 많이 지나갈 때 요때가 찬스예요. 분산됩니다. 입찰자들이. 선수들이 찢어져요.
아니, 보증금 많이 찾아서 많이 쓰시면 돼요.
좋은 방법은 전부 다 들어가는 거야.
네. 네, 그러면 제가 사십오 부로 이길 수 있습니다. 화이팅 하십시오. 네.
네, 수고하십시오.